김종철입니다. 자, 월요일 날 또 저희 이분 모시고 또 말씀 듣는 시간 갖고 있죠.
네.
네, 목소리 들으셨죠. 네. 이어서 바로 민주당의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박주민입니다.
오랜만에 저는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뵙는 것 같고요.
네, 오랜만에 봬요. 예, 진짜 오랜만에 뵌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그 국회 과거에 맨날 그 세월호 때 한번 뵙기도 하고 법사위 뭐 하실 때도 한번 뵙던 것 같기도 하고.
음, 맞습니다. 예. 예, 법사위 있을 때 주로 많이 연락을 드렸죠.
네, 아유, 요즘은 그 국회 활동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laughs> 요즘에 이런저런 되게 바쁘실 텐데 국감 때도 바쁘실 텐데 뭐 일단 저희 지금 현안부터 좀 말씀드리고, 네, 좀 또 좋은 말씀 좀 하시면 좋겠는데, 좀 전에 저희 그 박원갑 그 KB 국민은행 그 부동산 수석 전문위하고 좀 부동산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예. <laughs> 네. 네, 그러시죠. 예. 음, 네.
최근에 또 워낙 그렇습니다.
최고 전문가 중에 한 분이시죠.
네. <laughs> 워낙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 또 뭐 국민들 관심도 높고 또 지금 뭐 정치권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또 여러 이슈도 있고 또 우리 의원님은 또 길게 또 보시는 또 내용도 있으시니 그러시죠?
그냥 얘기하셔도 돼요. 이제 하도 많이 얘기해서.
<laughs>
여기서도 몇 번 얘기했고.
그렇죠.
<laughs> 네, 네.
서울시장 되게 중요합니다. 이 부동산 문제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는 지금 계속 뭐 이번 이제 10월 15일 부동산 대책, 시장 안정화 정책, 오늘 또 아까 이제 오늘 또 본격적으로 이제 토허제가 이제 시행이 되고요.
음, 음. 네. 5일 시차가 있으니까 이제 오늘부터 됐겠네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네.
이제 토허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 전역이 다 이제 해당이 되고 서울 이제 경기도 12곳.
음. 네. 음. 음.
어떻습니까? 국민의힘 쪽에서 계속 지금 뭐 한동훈 전 대표도 뭐 그런 걸 올렸고 했습니다만 그런 공세나 내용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보고 계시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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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 전 대표가 올린 페북글을 봤어요. 그 페북글을 봤더니 이제 핵심은 이거더라고요.
보셨죠? 네.
왜 공급 대책을 제대로 못 내놓느냐 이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출 규제나 이런 것만 가지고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하거나 떨어뜨리기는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다들 대부분 인식은 그렇게 하고 있죠.
맞습니다. 네. 다 아는 거죠. 네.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그러면 서울시에 최근 몇 년간 공급을 줄여온 주범은 누구냐?
네.
오세훈이잖아요.
오세훈 시장이죠.
예, 오세훈 시장 재임 시절에 그 전임 시장들 때보다 평균 15,000호에서 2만 호씩 적게 공급이 됐어요.
네. 만에서 2만입니까?
예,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아, 오세훈 시장
이거 사람들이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예, 그러니까 전임에 비해 전임 시장의 시절에 비해, 예, 예, 이걸 모르시면 안 돼요.
전임 기간 동안에 예. 전 신영 비해서 네네. 비교해서
이거 명확하게 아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26년도의 경우에 거의 2만 호 이상 적게 공급될 예정입니다.
예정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주택을 몇 년 동안 공급을 안 한 거예요.
내년에.
못 한 거예요, 오세훈 시장이. 당연히 가격이 오를 기반을 조성한 거죠. 거기다가 토허제를 묶었다가 풀었다가 다시 묶었어요.
풀었다가.
묶으면서 확대해서 묶으면서 어떤 심리를 줬냐면 사람들에게 아, 토호제 이게 언제든지 확대될 수 있다.
그렇습니다.
또 서울시의 시정은 혼란스럽다.
그렇죠. 음.
빨리 사야지. 이런 시그널을 줘서 이제 상승의 촉매제 역할을 했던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주택 공급 제대로 못했고 시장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게 바로 국민의힘이에요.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건 일단 명확하게 인식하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공급 관련돼서 얘기를 하는데 참 이 부분도 답답한데요.
음. 음. 음.
상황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오세훈 시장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첫 번째는 자기는 충분히 공급했다고 변명을 했고, 예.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충분히 공급했다는 게 뭐냐? 착공 기준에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아, 네.
거의 없어요. 예.
뭐 신통기획인가 뭔가 뭐 하고 있었죠.
그냥 구역을 지정한 거, 예, 신통기획 모아타운. 그래서 구역 지정을 자기가 해놨기 때문에 자기는 공급을 했다 그러는데 시장에서 헛소리 하지 말라 그랬죠.
음.
본인도 나중에 인정을 합니다.
음.
아, 그래. 착공 기준으로 해야 되겠구나라고 본인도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네.
이 상황이고, 두 번째는 지금도 민간만 얘기하고 있어요. 민간 공급만.
아, 네네.
예, 민간 공급만.
네.
본인도 민간 공급은 빨라야 7, 8년 걸린다. 앞으로도 7, 8년 걸린다는 걸 알고 있고 하는데 민간만 얘기하고 공공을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근데 민간 공급 중요하죠. 그리고 민간 공급은 더 빨리 될 수 있도록 저희 민주당도 신경 쓸 거고 저도 지금 정책을 개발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 그러나 보다 빨리 그리고 보다 저렴하게 주택을 공급하려면 공공의 역할을 무시하면 안 돼요.
네. SH가 있지 않습니까?
예, SH뿐만 아니라 LH도 있고.
LH도 있고. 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우리 정부가 지난번에 이제 9월 달에 주택 관련된 대책을 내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공공의 역할을 좀 강화하겠다.
네. 음. 네네.
민간뿐만 아니라.
네네.
공공이 근데 그동안 어떻게 해왔냐면 땅을 부지를 잘 개발해요. 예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민간에 팝니다.
그게 땅 장사 논란.
땅 장사 논란이 있었죠. 그럼 땅을 산 민간이 바로 공사를 합니까?
그렇습니다. 음. 안 합니다.
안 하죠. 갖고 있다가 가격이 더 오르고 이익이 더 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렇습니다. 갖고 있다가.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직접 시행을 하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네. LH가 직접 이제 시행, 예, 예.
LH, SH가 직접 시행을 하겠다.
네.
그러면 땅값이 뭐 더 올라야 된다, 뭐 부동산 가격이 더 올라야 된다 이럴 필요 없이 바로 짓기 때문에 또 빠른 거고, 또 유휴부지이기 때문에 뭐 좀 이주하세요, 철거하겠습니다 이런 게 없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나갈 수 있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부지 입지가 그럼 사람들이 살고 싶어 하는 데냐, 아, 곳곳에 있기 때문에 그런 곳도 있고 아닌 곳도 있어요.
음. 네.
그건 나중에 이제 저희들이 보여드리면 됩니다.
음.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핵심 중에 하나인데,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빨리 공급할 수 있다. 공급은 공공은. 근데 이제 공공이 공급하면 사람들이 LH 주공 아파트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LH가 직접 하니까.
LH가 시행을 하는 거고요.
시행하고 시공은 네.
푸르지오, 래미안 이런 회사들이 들어서 짓기 때문에 아파트가 래미안, 푸르지오로 올라가서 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간이 직접 시공을 하고 이제 시행은 이제 LH가 직접 다 시행을 하고 진행하면서 이제 아파트 브랜드
힐스테이트 이런 걸로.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땅을 갖고 있는 데다가 개발을 쉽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가격이 20%에서 25%에서 저렴한 가격을 신속하게 분양시장을 열 수 있는 거예요.
네.
그걸 하겠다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오세훈 시장 그거 계속 부정하거든요.
네. 음.
한동훈 전 대표가 그 얘기하고 싶어요. 오세훈 시장한테 뭐라 그러라고. 그런 거 헛소리 좀 하지 말라고. 그 얘기하고 싶고, 또 하나가 자꾸 민간만 강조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민간 뭐 40만 호, 41만 호 얘기하거든요.
음. 네, 맞아요. 음. 네.
민간이 이렇게 공급하려면 멸실 수요가 생겨요.
멸실수요. 그렇죠.
예, 이걸 자꾸 사람들이 까먹어요.
아, 맞아요.
예를 들어서 30만 원을 공급하겠다. 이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용적률 한 120%, 130% 줘서.
네.
자, 그러면 대략 한 20 몇만 원을 부시고 거기에 130%를 올리는 거예요.
올려야 돼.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략 3분의 2는 허수예요.
사라져. 아.
내가 30만 원을 공급해도 기존에 있었던 게 3분의 2야.
기본이 그 허물고 다시 해야 되니까.
그렇죠. 허물고 다시 짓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30만 원을 공급하는 게 아니라 순공급은 한 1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어. 10만 원. 근데 이제 30만 원 공급하는 것처럼
30만 원 공급한다고 민간의 방식은 좀 그런 거예요.
그런 방식. 네.
거기다가 20만 원 부시면 그 20만 가구는 어디 가서 살아요?
어디로 갑니까? 네.
그래서 멸실에 따른 주변의 전세값, 집값 폭등을 일으켜요.
전세값 폭등.
그러니까 민간 당연히 중요하고 빨리 가게 하겠지만 민간만 주장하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공급에 있어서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는데도 여전히 오세훈 시장은 자신이 지금까지 성과도 못 냈던 그 방법에만 착목해서 하겠다고 한 걸 비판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음. 저는 그때 그 재건축 그것도 발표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재건축 그거 발표하실 때 보니까 대부분 다 강남 이쪽이시던데 한강벨트 중.
한강벨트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발표하는 또 현장은 또 강북 가서 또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그리고 진짜 제가,
<laughs> 저 그거 참, 아, 좀 그게 이게 글쎄요. 하여튼 뭐 해석하기 나름이었지만.
그리고 용적률을 높이는 방법 필요해요.
네.
필요한데 용적률을 높이면 토지의 가치가 상승하게 돼요.
음.
그렇잖아요. 여기에 더 많은 아파트를 올릴 수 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그게 공사비로 녹아들기도 하고 토지 매입 비용에 녹아들기도 하고 이러면서 사실은 거기 살던 원주민들에게 본인 분담금을 또 높이는 영향도 있어요.
맞습니다. 네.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용적률을 높이는 방식만으로는 사업성 개선이 원활하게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웬만큼 높이지 않고서는 그게 뭐 200% 300%까지 가지 않는 이상은 네.
그래요. 예. 그래서 우리 정부가 그때 대선 공약으로 내걸었던 게 분담금 문제라든지 사실 이 허들을 못 넘는 거거든요.
아, 네, 네.
이런 것들을 풀어줄 수 있는 금융적 기법도 동원하겠다. 이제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민간은 뭐 용적률이나 이런 것들 뭐 지금 하겠다는 거 하고 대신에 금융적 기법 등을 동원해 줄 필요가 있다.
음, 음,
그런 거 저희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음.
공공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값싸게 빨리 지을 수 있고 과거처럼 주공 아파트가 아니다.
음.
푸르지오, 뭐 래미안 이런 게 들어가는 거다. 이것도 빨리 공급하고 그래서 새로운 분양시장을 열잖아요.
음.
그러면 기존에 이제 분양시장에 줄을 100m 서 있던 게 저기 새로 분양시장이 열렸네? 그럼 줄이 어떻게 돼요?
음. 확 줄겠죠.
반으로 줄어들고 3분의 1로 줄어들고 이러면서 주택가격이 적어도 안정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two track으로 가야지 자꾸 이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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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든 안 되든 그거만 그거만 한강벨트만 한강벨트만 이래서는 안 된다고요.
음. 네. 맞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또 공급 대책도 준비를 하고 나온다고.
예, 나올 거예요.
예. 네.
사실은 뭐 부지에 대한 거는 지난 대선이 아니라 지지난 대선 때부터 이미 쫙 나라에 다 이렇게 다 보고 있어요.
이미 다 나와 있죠. 네. 음.
제가 알고 있는 부지도 굉장히 많고 저희들도 연구하고 있는 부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습니까?
예.
음. 이제 그 서울시장 후보로 직접 이제 뛰실 예정이시니까 더 이 서울시 이 관련된 그 공급 관련된 부분들은 더 면밀하게 더 자세하게 보시겠군요.
네, 네. 저는 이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재건축 재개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개발 사업에 시민들이 참여해서 그 이익을 같이 나누는 구조도 이미 발표를 했고요.
개발, 네.
그걸 더 고도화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시민들이 어떻게 보면 자산 형성의 의미로도 부동산 투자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워낙 고가가 되다 보니까 그런 기회를 한정적으로 소수만 갖고 있는데 많은 젊은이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자산 형성 과정에 부동산 개발을 통한 자산 형성 과정에 편한 마음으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을 뭐 만들고 있어요.
네. 네.
이미 발표도 했지만 뭐 리츠 모델이나 펀드 모델로 이런 것들로 하려고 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간과 공공의 투트랙 주거 공급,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포함한 부동산 개발에서 거기서 발생하는 이익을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는 구조, 이런 것들 복합적으로 저희들은 가져갈 생각이에요.
그렇군요. 아, 리츠 모델. 네, 아, 네, 네. 음. 음. 그렇군요. 지금 상황은 그러니까 지금 그런 이제 그 앞으로 향후 부동산 시장과 관련된 정부 여당과 그런 공급 대책 포함해서 이제 또 뭐 세제 얘기도 나오고 있고, 김용범 대통령 정치실장 같은 경우 지난주에 또 뭐 보유세 강화 이런 얘기도 했었고,
네. 세제 강화는 검토는 할 수 있고 검토는 하겠다는 입장인데 이제 좀 나중 수단이 되겠죠.
네,
이제 공급이라든지 우리 정부가 얘기했던 다른 수단들을 다 써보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문제겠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하여튼 뭐 검토는 하겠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방향으로 검토 뭐 하면 되겠죠.
네, 음,
예.
음.
방향은 맞습니까?
어떤 거요?
보유세 강화하는 거.
그러니까 검토를 해봐서 이제 그게 필요하다고 하면 그렇게 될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당장에 어떤 이 시장을 뭐 보유세를 바로 도입해서 뭐 어떻게 할 때 이거는 조금 거칠 수 있죠.
음. 아, 네네. 그렇죠.
예.
지금 당장 지금 이번 이 수요 억제 정책 이 시장이 지금 파급 효과도 아직 지금 제대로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최근에 몇 년간 서울의 주택 공급이 굉장히 안 됐었어요.
맞아요. 네.
이거를 사람들이 잘 모른다니까요. 오늘 기회로 확실하게 압시다. <laughs> 오세훈 시장 때 매년 15,000원에서 2만 호 정도 적게 공급됐다. 내년에 특히 그게 피크를 찍어서 퍽 많이 공급이 안 된다.
2020년 예정으로 지금 2만 호 정도 지금 비교해서 적게 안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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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공급.
수요에 비해서.
음.
예. 이걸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수요 대비 공급이 적다는 거 아는데 그럼 공급을 먼저 해줘야죠.
음. 그렇습니다.
예.
공급 대책 특히
공급도 민간만이 아니라 공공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투트랙으로 가야 된다.
공공도 같이. 음. 음.
그리고 단순히 용적률을 민간의 경우에 상향해 주는 것만으로는 어렵다.
막 네, 그렇습니다.
복합적인 대책을 써야 된다. 세 번째, 이렇게 부동산 개발하고 하는 과정에서 젊은 사람이나 많은 사람들이 자산 형성의 기회로 참여할 수 있는 다른 어떤 루트를 만들어줘야 된다. 이런 것들 복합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예.
거의 지금 국토부 장관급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준비 다 해하세요.
<laughs>
<laughs>
아니 지금 말씀하시는 게 거의 진짜 국토부 장관급으로 말씀을 더 대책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 부동산 말씀은 이 정도로 듣고 서울시장 여론조사.